도담이는 늘 물을 찾아내지. 거미줄. 진드기 가만히 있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 지금 진드기 딱 보고 때리려고 했을 것 같은데. 어, 개구리 뛰어들었다. 개구리. 나도 깜짝 놀랐네. 아, 오늘 아침 많이 덥다. 오는 길에 사무실 들려가지고 에어컨 켜고 오기를 잘했다. 아, 가자, 도담아. 우리 에어컨 있는, 어? 에어컨이 있는 행복의 나라로 가자. 응? 도담, 에어컨이 있는 행복의 나라로 출동하자. 오늘은 산도 덥다, 야. 산도 행복의 나라로 출동. 어? 가자. 에어컨이 있는 행복의 나라로. 기다려. 기다려. 가자. 에어컨과 선풍기가 있는 행복의 나라로 출발. 와, 어지간하면 그래도 이렇게 나무 많은 숲길은 그렇게 안 더운데 막 땀이 손등에서 막 뿜뿜 뿜어져 나와. 눈썹에서도 방울방울 계속 떨어져. 그리고 출근 시간 얼추 다 돼 가기도 해. 좀 빨리 가야 돼.